고마워 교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신나는 방학이 찾아왔습니다. 즐거운 방학 중에도 고마워 교실은 계속됩니다. 지금부터 고마워 교실의 슬기로운 방학 생활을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방학 생활 첫 번째, 고마워 말하기. 바로 고마워 샤워입니다. 고마워 샤워는 하루에 백 번 고마워를 이야기하면 됩니다. 친구와 즐겁게 놀 때도, 가족과 티비를 볼 때도,
고마워. 아, 그래, 고마워.
언제 어디서나 고마워 라고 얘기해 보세요. 행복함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고 난 뒤에는 선생님이 주신 학습지에 이렇게 적으면 된답니다. 슬기로운 방학생활 두 번째, 고마워 듣기입니다. 고마워 말하기를 실천했다면 이젠 들을 차례. 가족들이 원하는 것을 실천한 뒤 고맙다는 인사를 들어보세요. 뿌듯하고 행복한 기분은 물론 가족과의 관계도 좋아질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진짜 오늘 정말 피곤하다. 정말 뻐근해, 몸이.
형 많이 피곤해? 내가 안마 좀 해줄까?
그래. 어우, 고맙다, 야. 어우.
음, 너무 덥다. 아, 누가 어디서 물 좀 안 갖다 주나?
야, 오늘 날씨가 덥긴 하구나. 이거를 마시고 시원해지려고.
아, 정말 고마워.
하고 난 뒤에는 학습지에 어떤 행동으로 고마움을 들었는지, 그때의 감정은 어땠는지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슬기로운 방학생활 세 번째, 고마워 읽기 쓰기입니다. 방학만큼 책 읽기 좋은 시간도 없죠? 이번엔 책 속에서 고마움을 찾아봅니다. 새로운 시선으로 책을 읽다 보면 생각과 마음이 무럭무럭 자라날 거예요.
이제 다 읽었으니까 고마워 쓰기 해야겠다.
읽고 난 뒤에는 학습지에 간단하게 고마움을 적어주세요. 슬기로운 방학생활 마지막, 바로 몸으로 점프! 바로 몸으로 하는 고마워 실천생활인데요. 첫 번째는 고마워 기지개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아, 고마워.
혹은 하루 중 언제든지 생각날 때
어, 어, 고마워.
기지개를 켜며 고마워 라고 말해주세요. 다음은 고마워 미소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에게 웃으면서 고맙다고 말합니다. 이렇게요.
응, 고마워.
그리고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고마워 하고 웃으면서 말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은 고마워 안아주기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말하면서 안아주세요.
인형아,
행복한 마음이 피어오를 거예요. 하고 난 뒤에는 학습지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답니다. 고마워 교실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방학생활 영상 모두 잘 보셨나요? 모두 행복하고 고마운 방학 보내세요. 유튜브에서 땡스에듀나 고마워 교실 슬기로운 방학생활을 검색하면 언제든지 영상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